1월 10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이사야 34장입니다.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은 전 세계를 향하십니다. 1절에서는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판결을 들으라고 외칩니다. 민족들아 가까이 와서 들어라. 백성들아 귀를 기울여라. 땅과 거기에 가득한 것들아, 세상과 그 안에서 사는 모든 것들아 들어라. 주께서 모든 민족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의 모든 군대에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시키려고 하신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주적인 차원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2절부터는 오로지 에돔이 문제가 됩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남동부의 이웃민족입니다. 심판이 왜 에돔을 겨냥하는 것일까요? 우선 에돔 심판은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심판의 대명사로 쓰이고 있음을 봅니다. 에돔은 원래 에서의 별명으로 에서의 후손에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삭의 쌍둥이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입니다. 믿음을 이어받은 아버지 이삭의 두 아들이었지만 야곱과 에서의 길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야곱의 후예인 이스라엘은 에돔을 언제나 형제처럼 생각했습니다. 에돔은 아프리카와 아라비아 그리고 북쪽의 수리아와 페니키아를 잇는 거대한 교역로에 자리 잡고 있어서 부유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에돔은 슬기롭기로 이름났습니다. 지혜를 얻으려면 에돔을 찾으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주전 587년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점령되고 파괴당하는 사건을 만났을 때 이웃 민족인 에돔 사람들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을 음흉하게 대하고 이들의 불행을 기뻐했습니다. 이런 에돔의 모습은 유다 백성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지요. 유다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시조인 야곱이 에서와 형제였던 것을 잊지 않고 에돔을 형제라고 생각해 왔던 것입니다. 그러니 에돔의 야비함이 얼마나 큰 수치심으로 다가왔겠습니까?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은 단 한 장으로 전해지는 오바댜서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바댜는 에돔의 부유함은 도둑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싹 쓸어갈 것이며 동맹국들이 적으로 변하여 그들을 습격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실제로 예언의 말씀대로 주전 500년경에 에돔은 사해와 홍해 사이의 저지대로 밀려나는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에돔 심판이 곧 시온을 구하여 주시고 보상하시는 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곧 구원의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언급할 게 있습니다. 16절과 17절에 나오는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이 구절을 읽는 것으로 강해를 대신 하겠습니다. 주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아라. 이 짐승들 가운데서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것이 없겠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짐승은 없을 것이다. 주께서 친히 입을 열어 그렇게 되라고 명하셨고 주의 영이 친히 그 짐승들을 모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주께서 친히 그 짐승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시고 손수 줄을 그어서 그렇게 나누어 주실 것이니 그 짐승들이 영원히 그 땅을 차지할 것이며 세세토록 거기에서 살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에돔을 심판하실 때 에돔을 황무한 땅으로 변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자기 백성에게 제비 뽑아 나누게 하신 것처럼 장래에는 에돔 땅을 짐승들에게 나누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엉터리로 해석하는 신천지 이단이 있습니다. 엉터리 성경 말씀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는 이단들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 백성에 대한 회복과 축복의 은혜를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심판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을 믿습니다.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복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아멘.